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카피의 제주살이TV입니다. 지금 태풍 찬투가 막 제주도를 통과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왕대추가 지금 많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이처럼 끝까지 붙어 있습니다. 아직. 이제 태풍이 온다고 해서 이처럼 와이어 줄을 가지고 탄탄히 고정을 시켜놨습니다. 진돗개 해피의 집인데요. 해피 요 녀석은 비바람과 태풍이 오면 굉장히 무서움을 많이 타는 것 같아서 현관에 이렇게 대피를 시켰습니다. 이처럼 진돗개 해피는 이 바람과 비, 천둥번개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아주 멀리서 비바람이 몰아오고 천둥번개가 쳐도 굉장히 많이 짖고 낑낑거립니다. 그래서 이처럼 태풍 찬투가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집 현관에 잠시 대피를 시켰습니다. 지금 우리 풍산개 백구는 태풍에도 꼼짝없이 잘 견딥니다. 네. 들어가. 태풍 찬투가 강하게 비바람을 몰고 왔는데요. 그래도 우리 집 풍산개 백구는 이처럼 늠름하게 자기 집에서 태풍을 오히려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백구야, 백구, 괜찮지? 텃밭에 고추가 막 떨어지고 지금 물이 흥건하게 고였습니다. 밤새도록 현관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이 녀석 진돗개 해피는 오줌과 대변을 절대 집 안에서 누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밖에 산책을 조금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산책을 시켜야 합니다. 지금 이 제주 돌담에 심어둔 이 꽃들이 다 쓰러졌네요. 지금 완전히 막 양파 심은 비닐하우스가 끈끈하게 완전히 물바다가 되어버렸습니다. 태풍이 지나가서 물이 배수가 잘 돼서 농작물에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네요. 예, 태풍 찬투에 별다른 피해 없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모쪼록 대비 잘 하셔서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정카피의 제주살이TV였습니다. 다음 또 뵙겠습니다.